윤송아 작가님 작품 되게 인상적으로 봤는데요. 특히 낙타를 다루는 케이스를 제가 이전에 작품을 접해보지 못해가지고 낙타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도 예를 들어서 그림자를 보면 낙타가 반전이 되어 있어요. 혹시 그런 그의 어떤 의미가 있다면 좀 전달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작품 너무 유의 있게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작품에서 해와 달 그리고 그림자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해요. 우리가 삶에 있어서 어떤 목표가 굉장히 중요하고 저는 꿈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꿈을 향해서 나아가지만 항상 원하는 대로 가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류현진 선수 입장에서도 아무리 류현진 선수이지만 그리고 그가 잘했어도 목표한 거와 다르게 어떤 때는 의도치 않은 결과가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앞으로 전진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어떠한 상황에 의해서 왼쪽으로 가기도 하고 오른쪽으로 가기도 하고 후퇴하기도 해요. 하지만 그 목표가 강력하면 언젠가는 그 목표에 다다른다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림자가 사방으로 놓여져 있는 그 그림자는 헤매고 있는 우리 자신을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사실은 아주 긍정론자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약간 이렇게 복선과 반전과 이런 것들을 그림 안에 넣는 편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은 살만하고 결국은 꿈꾸는 대로 될 것이야, 이런 약간 희망찬 메시지를 그 안에 담고 있는 편이고, 그래서 낙타 자체도 우리 힘듦을 표현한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항상 힘듦이 기본적으로 내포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그림 자체에도 나이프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나이프라는 material 자체가 조금 힘듦을 표현하기에 조금 적절한 수단인 것 같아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